L1과 L2, 380V가 조금 안 되는 그 세 개가 되겠습니다.
옳지. 그 끈 어딨어, 끈? 저 끈 가져와봐, 저.
그렇게 돼서 삼상 자체가 380V가 공급이 된다 하더라도 이 중성선과 돼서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 L1과 중성선 이것이 두 가닥이 되고,
이거 끈 가져와봐. 애기 끈? 잘했어. 자리로 가봐. 옳지.
L2와 중성선 이런 것이 전부 다 220V를 쓸 수 있게 됩니다.
옳지.
즉 이쪽에 있는 차단기들은 단상 220V 차단기가 되는 거고, 이쪽이 모두 삼상 4핀 차단기가 된다는 뜻입니다.
아이고. 그거 수건 갖고 와봐, 수건. 수건. 옳지. 아이, 잘했어. 그거 저 끈 가져와봐, 끈.
이렇게 삼상 3식의 경우는 380V도 쓸 수 있지만은 220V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수건 말고, 저 끈. 끈 가져와. 이리 가져와. 옳지.
그리고 이런 큰 분자량은 이런 큰 삼각은
잘했어. 그거 자리 가, 자리.
빵이랑 시켜.
공장 같은 데서 된다.
옳지. 아이, 잘했어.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로 와, 여기. 앉아. 그거 빵 해봐, 빵.
근데 이 삼상 분자량을 이렇게 정확한 전류를 측정하는 거 보고 깜깜하실 분도 있는데, 사실 이 삼상 분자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옳지. 아이고, 잘했어. 손. 코 해봐, 코.
먼저 이게 삼상 분자만을 열었을 때 차단기가 누전 차단기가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고 전류가 흐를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하시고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반드시
다시 코. 옳지. 아이, 잘했어. 그리고 다시 빵. 빵.
아이고, 잘하네.
점검을 해주세요.
이 새끼.
옳지.
개가 하지도.
근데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은 부득이하게 전기를 내리지 못하는 상황이 있어요.
옳지. 잘했어.
가닥씩 제거를 하시게 됩니다. 괜히 두 가닥씩 제거를 한다 그러면은 그 가위 날로 인해서 합선사고를 유발하기 때문에 항상 차단기가 내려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올라가 있더라도 혹시나 전기가 끊어졌는지 안 끊어졌는지 확인을 하시려면은 비어있는 이런 차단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누전 차단기 버튼을 눌러서 떨어지면은 전류가 흐르는 상태, 즉 검전기를 이렇게 측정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비어있는 차단기에 누전 차단기 버튼을 눌러서 차단기가 틀이 떨어지게 되면 전류가 흐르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옳지. 엎드려 보고. 옳지. 일어서. 브이. 옳지. 손 줘봐. 손 줬어. 그거 자리 가봐. 그거 자리.
항상 긴장하시고 집중하시고 잘못된 사고는 한순간에 큰 위험을 일으키기 때문에 조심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그거 자리 가봐. 옳지. 손.
오늘 우리는 이번 강의에서 전기공학의 가장 중요한 삼상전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옳지. 잘했어, 구프. 이리 와봐, 여기로.
특히 삼상전력의 이름뿐만 아니라 분자분광 같은 세부적인 내용을 다룸으로써.
응? 앉아. 으이. 옳지. 잘했어.